네, 안녕하세요. 자, 대망의 주주총회가 이제 내일 오전 중에 아마 발표가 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상황이 이제 50대 50 상황입니다. 계속해서 여기서 횡보를 많이 이렇게 굉장히 지금 치열한 매매 공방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하루 올랐다가 또 하루 떨어졌다가 또 반등했다가, 그리고 이제 주주총회 결과가 있는데요. 지금 다들 이제 기대하고 계신 것은 이 신고가를 뚫고 이쪽으로 이제 한 번 더 뻗어 올라가는 건데요. 뭔가 이제 어떤 기폭제가 좀 있어야겠죠. 호재가 있어야겠죠. 어떤 것이 기폭제가 될까? 이게 좀 이제 기대가 되는데, 이제 다 왔고, 마지막 이제 거래일이 될 것 같고, 이게 과연 이제 실현이 될까? 지금 여기는 이제 50대 50 상황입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여기서 이제 교환이 일어나고 있어요. 파실 분들은 팔고 살 사람들은 사고 해서 여기서 지금 굉장히 치열한 그 매물 교환이 지금 일어나고 있죠. 자, 여기서도 보셨다시피 이게 이제 횡보가 이게 매물 교환이거든요. 이제 비관적인 전망인 사람, 긍정적인 전망인 사람 해갖고 여기서 파는 사람은 팔고 나가고 또 사는 사람들은 사고 해서 주주가 이제 바뀌는 거죠. 여기도 그렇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돼서 여기도 이제 50대 50 상황이죠. 예, 이렇게 이제 수렴이 되고 하면은 주가가 이제 한쪽으로 크게 펼쳐집니다. 그러니까 위로든 아래로든 크게 펼쳐집니다. 여기도 그렇고. 그래서 이 50대 50 상황, 예, 돈 놓고 돈 먹기. 자, 거세요, 거세요. 홀짝 게임입니다. 홀짝. <laughs> 네, 지금 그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뭔가 이제 기폭제가 될 이야기가 나올 것 같은데 그게 주주총회가 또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좀 기대가 되는 바죠. 예, 그래서 지금 제발 이 주주총회가 찬성표가 많이 나와서, 그리고 그것을 시장에서 좋게 받아들이고, 그래서 여기를 이제 뚫고 올라가는 그런 어떤 그런 상황이 좀 나오기를 기대하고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그게 잘못됐다 그러면은 분명히 지금 여기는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도 있고 이렇게 크게 떨어질 수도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 횡보 수렴되는 이 상황은 사실은 굉장히 무서운 상황입니다. 예, 엄청난 에너지들이 몰려 있고 서로 매매 공방전이 정말 말도 못하게 지금 치열합니다.
지금 전날 엄청나게 급락을 시켰는데도 불구하고 또 반등을 시켜버리잖아요. 자, 그래서 이 50대 50 상황, 이것을 이용해서 이제 매매들을 하는 방법이 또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아마 이제 흥미로운 또 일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테슬라 말고도 지금 다른 종목들도 지금 다들 머리 셈법이 굉장히 복잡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뭐 다들 아시다시피 막 주가가 막 계속 막 출렁거리고 있죠. 그리고 그동안 이제 테마주들도 보면은 엄청 심합니다. 이게 막 등락이 엄청 심하고, 지금 엔비디아도 좀 하락을 좀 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지금 뭐 그야말로 주식을 이제까지 제가 해온 상황 중에서 지금이 가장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냥 서슴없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은 뭐 너무 과도한 상승이니까 추격 매수는 좀 정석상 봤을 때 좀 어렵고, 이건 너무 이제 상황이 과도하다. 예, 그래서 곧 고점이 나타난다. 이런 상황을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고, 그다음에 3월, 4월 때 요때도 이 하락은 좀 너무 과도하기 때문에 이제 바닥 잡기 이야기를 했었던 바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뭐 이렇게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그 요 중간 요쪽으로 뭐 살짝 이렇게 올라가는 거 정도는 이제 뭐 쉬운 얘기예요. 예. 근데 여기서가 문제죠. 이게 저기까지 갈 것인가, 이게 밀릴 것인가. 일단은 갔고 갔는데 여기서 더 가는 것 자체도 지금 되게 어려워요, 상황이. 그래서 이 지금처럼 이렇게 앞날이 정말 애매했던 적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제가 2020년 테슬라 투자 또 미국 방송 처음 시작을 하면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이제 흔히 이제 어떤 수법을 쓰냐면, 이게 이제 카드 게임에서 쓰는 수법이기도 한데, 그러니까 뭐냐면 그냥 그 손을 놓는 거예요. 배팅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이후 상황에서 이제 명확한 모습이 나타날 때, 그때 이제 배팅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주식의 3단계라는 게 있어요. 매수, 매도, 휴식하면서 관망. 이 주식의 3단계라는 건데 이게 되게 중요해요. 강하게 매수를 해야 될 때가 있고요. 강하게 매도를 해야 될 때가 있고, 또 관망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방향성이 확실히 좀 드러난 후에 그냥 그때 이제 매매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주식이 타이밍의 예술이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이 정말 예측하기가 힘든 장이다. 근데 사실 여기서 뭐 한번 좀 더 가는 거 그거 뭐 어쩌겠어요. 뭐 갈 수 가려면 갈 수 있어요. 예. 근데 항상 주식에서 이 상승이 의미가 있으려면, 예. 그러니까 이런 상승이 의미가 있으려면 이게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게 나와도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 버리잖아요. 예. 참 이래서 주식이 어려운 거죠. 예. 그래서 허망해요. 열심히 상승을 막 신기원을 기록해도 어차피 뭐 이렇게 돼버릴 건데. 예. 아마 저는 지금 제 앞으로 하는 제 전망이 맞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뭐 출발을 해서 다이렉트로 뭐 1,500달러까지 막 가버린다. 그러면 할 말이 없어요. 할 말이 없는데, 대체적인 전망은 뭐냐면, 예, 이렇게 뚫고 올라가도 뭐 이게 나올 거고 아니면 이게 나올 거고 둘 중에 하나가 나올 거라는 얘기죠. 그러면 상승했을 때 샀던 사람들은 나중에 허망해지는 거예요. 하지만 단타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예, 짭짤한 수익이 되죠. 자, 정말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 감사합니다.